우리가 내용을 몰라서 그렇지 알고 보면 기도의 힘이 엄청나게 큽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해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가 그 기도의 파이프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죄도 용서해 주시고 세상도 이기고 마귀도 이기시고 병도 이기시고 저주도 정복하시고 사망과 음부도 멸해 놓으셨지만은 그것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서 이룩해 놓은 아예 예비해 놓은 은혜고 그것을 우리가 받아서 누리게 하는 것은 기도인 것입니다. 그걸 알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는 것이죠. 우리 개인적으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루가신 은혜를 우리가 기도로서 받아서 믿음으로 누리는 것이고 또 이웃에 누리게 하는 것도 위에서 기도해 주므로 주님의 은혜가 그 기도의 파이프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나타나고 우리 이웃에 나타나고 우리 사회, 노동자, 있는 자, 아, 지식 있는 자, 없는 자, 뭐 계층 간 갈등이 있는 곳에도 전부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화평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곳에 임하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주님의 그 많은 은혜가 십자가에서 이루게 되어 있지만은 우리에게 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림의 떡입니다. 기도가 그것이 우리 속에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은 마귀에게 속해 있어요. 아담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을 마귀가 접수해 가지고서 마귀가 또아리를 이렇게 치고서 대가리를 들고 혀를 날름날름 날름 하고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 속에는 마귀가 들어가서 또아리를 치고 안 믿는 사람 입을 통해서 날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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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세상 이야기, 육신의 정